오 분 패턴 영어.
오늘은 저기 특별히 좀 약간 초심으로 돌아가서 명령문에 대해서 조금 배워볼까 합니다. 명령문.
명령문.
아, 명령문, 명령문이라면 굉장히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의외로 그냥 편안하게 쓰는 거 많아요.
영화나 아니면 대화할 때 보면 I는 많이 생략하고 you도 많이 생략을 하고 바로 go, help 이런 식으로 막 쓰잖아요.
음, 음, 그렇죠. you도 많이 생략하고, 예. 음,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 명령문이라는 건 이렇게 내가 누군가의 상대방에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항상 주어가 you야, you.
네. 아, 그렇죠.
내가 너한테 명령할.
그 사람 보고 그냥 go!
어.
그러면 그 사람한테 말을 하는 거니까.
아, 그렇죠. Go! 이러면 너 가! 이런 뜻이야. Get out! 이러면 너 나가. Look at me! 이러면 너 나 좀 쳐다봐. you를 무조건 생략하는 거야.
명령이라고 하니까 좀 강압적인 느낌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닌, 네, 일상적으로 어떤 행위를 하라는 그냥 네.
음. 어, 그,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어, 그렇죠. 명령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친한 사람끼리는 야, 이거 좀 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부탁이도 되고 요구도 될 수 있고 어, 나를 위해서 좀 해달라.
네. 그렇죠.
뭐 이런 뜻이죠. 그죠?
굳이 그걸 이제 명령문이라고 네.
문이라고 이제 문법적으로 이제 용어를 정해놨으니까 어색한 관계인데 뭐 이렇게 세게 말하기는 좀 뭐 할 때는 이제 please라는 부사를 그냥 앞뒤에 갖다 붙이고 씁니다.
<laughs> 네. 네. 음, please.
Please go, 뭐 please look at me, 뭐 이렇게 좀 언어를 순화를 시키죠, 그죠?
네. 음, 네.
친구들끼리야 please 안 써도 돼요.
네.
오늘 패, 배울 패턴은 일단 명령문인데 전형적인 형태는 동사가 맨 앞에 온다라는 거야.
동사가.
그러니까 주어가 you니까 you가 주어니까 뒤에 서술어에 동사가 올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you는 생략해버리고 동사 뭐 뭐 패턴이야. 동사 뭐 뭐 패턴.
음, 뭐뭐 하다라는 뜻을 가진 모든 단어들.
아, 그치, 그쵸.
네.
Start 이러면 출발해. 주어가 안 보인다는 거야.
네.
안 보이지만 주어는 you라고 생각해 주셔야 된다는 거야. 이걸 패턴으로 잡는다는 것도 조금 이상하긴 한데, 근데 일단은 동사가 맨 앞에 오면 아, 이거 명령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회화할 때 잘 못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의외로 많아요. 그, 음.
정확하게 모르고 그냥 쓰기도 하지만 막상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 일단 뭐 예문을 한번 들어보자, 그죠?
네.
가 이러면 go 하면 돼요, 그죠?
네.
어, 조금 순화시키면 please go 이렇게 하면 되고, 그죠?
네.
나가, get out, get out.
Get out. 네.
아, 어, get이 이제 가다라는 뜻도 돼요.
네.
그 get out 하면 바깥으로 가다 이런 뜻이에요.
아, 밖으로는 부사니까.
아, 아, get out please 하면 제발 나가주세요 이런 표현이 되고요.
네. <laughs> 네.
티비 좀 켜.
Turn on the 티비?
그죠? Turn on the 티비.
네.
자, turn on the 티비 하면, 자, 티비 좀 켜.
네.
Turn on the 티비 please. 이렇게 하면 티비 좀 켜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되죠.
<laughs>
부사는 이 위치 제한이 없어요.
음.
원하는데 집어넣으면 돼요. Turn on the 티비 please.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티비를 꺼달라. 티비 좀 꺼줘.
아, 그럼 turn off the 티비.
어, 그럼 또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please.
아, turn off 티비. 네. Please.
자, <laughs> 그러면 어, 기분 좀 덜 나쁘겠죠, 그죠?
<laughs> 네.
야, 나한테 좀 진실을 말해봐.
이것도 명령문이에요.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어, 어, tell me, tell me the truth.
나한테 말해봐. Tell me. 네.
Tell me the truth.
Tell me the truth.
좀 드셔보세요. 자, 이럴 때 have some 이렇게 have some.
네.
어, 뭐 eat some 해도 됩니다.
Have some.
자, eat some 해도 되는데 have도 먹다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have를 더 많이 씁니다.
음, 네.
이제 eat는 약간 직접적이고 have는 굉장히 관용적으로 잘 써요.
아,
자, have some 이러면 아, 좀 드셔보세요. 음료수 같은 거는 좀 마셔보세요.
네.
자, 어, 그죠?
아, 그럼 drink나 have 아무거나 써도 돼요?
Drink some, have some 해도 됩니다.
네.
자신 없으면 drink some.
<laughs> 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명령문은 you가 생략됐다고 가정하에 무조건 동사를 던지면 상대방한테 어떤 행동을 요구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음,
좀 공손하게 하고 싶으면 please를 붙여주시면 돼요.
회화를 전혀 못 하시는 분들이 가끔 단어 하나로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때 이렇게 동사 단어가 나오면 말은 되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go라던가 뭐 stop이라던가.
아, 그렇죠.
근데 명사 단어를 이렇게 툭 던질 때가 있어요.
아, 아, 아.
비자를 막 이렇게 좀 받고 싶은데 다른 거는 모르겠고 그냥 비자만 막 얘기를 한다는 거죠.
비자, 비자, 어, 비자, 비자, 비자.
차라리 달라라던가 뭔가 이런 동사가 나와주면 좋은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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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뭐 make visa라든가 뭐 비자를 만들고 싶다라든가 이제 make라는 동사를 써주는 게 좋아요.
네네네. 그렇죠. <laughs> 네. 이래서 동사를 많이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 그럼요.
네.
어, 동사를 많이 알면 알수록 상대방한테 요구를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자, 오늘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